자, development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발달, 발전 되겠습니다. 자, quality 하면서 creative 한 거죠. 아이고. B. 그래서 양질의, 질적인 거죠. 질적인. 그리고 창의적인, creative, 창의적인, 음악적인 어, 생각, 사고의 발달은, 아이디어의 발달은, 그죠? 그러니까, 자, 양질의 아이디어야. 그죠? 양질의 음악적 아이디어야. 그 다음에 창의적인 음악적 아이디어야. 이런 것들의 발달이라는 것은 어떻게 합니까? takes, 걸리는 거죠. time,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죠. 요렇게 발달이 주어죠. 그 다음에 schools are set up. 야, 학교는 set up. 이게 설립되는 거죠. 수동태죠. 수동태죠. Such that 나왔어요. Such that은 음, 이거랑 같은 말이 뭐냐면 to, 아이고, to the extent that 요런, 요런 똑같은 말이죠. 뭐뭐라는 정도까지 이렇게 해석하십시오. 음. 그래서 뭐라는 정도까지냐면 <clears throat> 선생님들이 뭐뭐뭐 해야 하는 정도까지 설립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뭐뭐 하도록 설립된 거야, 학교는. 알았어요? 선생님들은 해야 해. must work. 일하는 거죠. 일하다. 일하셔야만 한다. on 뭐뭐 하에서, 아이고, 뭐 하에서 일하는 거냐면 strict, 엄격한 겁니다. 야, 엄격한 그리고 아 엄격하고 그리고 limited, 제한된 어, 시간표, time schedule, 시간표. 이 시간표에서 이제 어, 일을 하셔야 됩니다. With 되겠습니다. with 나왔는데 with 플러스 명사 나왔어요. 그 다음에 pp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with는 뭐뭐 어, 채로 이런 뜻이죠. 피피는 뭐뭐 된 거죠. 예, 또는 뭐뭐 당한 거죠. 그렇게 해석하시는 거죠. 그래서 few는 거의 없는 겁니다. Precious moment, 소중한 어떤 시간들이 있는데 그 시간들이 pp, 허락되는 거죠.
허락되지, 허락된 거죠. 허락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소중한 시간이 허락이 안 된 채로, 거의 허락이 안 돼. In a week, 일주일 동안 for music instruction 되겠습니다. For, 자, 뭐뭇을 위한 음악의 instruction, 수업. 그러니까 일주일에 음악 수업을 위한, 됐어요? 일주일에, 그죠? 일주일에 음악 수업을 위한 소중한 시간은 거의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않은 채 엄격한 시간표하에서 일을 하셔야 됩니다. Along with, 뭐뭐와 함께 additional burden. 야, 그런데 야, 뭐야 이거. 음악 수업 하려는 시간은 안 주시면서 additional, 추가적인 burden, 짐은 있대요. 부담도 있대요. 무슨 부담이 있어요? Having to produce, 어, of는 동격입니다. 뭐를 해야 하는 부담이 있냐? Produce excellent concert, 만들어내 excellent, 아주 뛰어난, 우수한. 그리고 야, 콘서트는 어떻게 만들어내야 되는 거야? 콘서트는 공연이죠. 누구를 위한? Public performance, 대중 공연을 위한. 알겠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이 번은 뭐냐면 학교에서 음악 선생님이 는 할 일이 많다. 그 얘기죠. 할 일이 많아. 그러나 음악 활동 할 시간은 <clears throat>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이 할 일은 어, 음악 활동이랑 좀 관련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다른 할 일이 많아요. 네. 그렇다는 얘기죠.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e hectic approach, this hectic approach. 그럼 요거 뭐냐? 이게 바로 이 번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hectic이라는 것은 바쁜 것보다 더 바쁜 거야. 그래서 몹시 바쁜. 이러한 몹시 바쁜 approach, 접근 방식은 to teaching, 뭐로의 접근 방식이야? teaching, 그죠? teaching, 가르치는 것의 접근 방식. 이, 이 approach가 주어죠. 이 접근 방식은 may be, 아, 일 수도 있어요. least conducive 되겠습니다. 요거 conducive라는 것은 뭐냐면 어디 어디에 도움이 된다는 뜻이죠. 도움이 되는.
뭐에? For creative thinking. 뭐에? 창의적인 사고에 도움이 가장 덜 된다는 얘기죠. 알겠어요? 이게 보통 아이브이로 끝나는 거, 아이브이로 끝나는 애들은, 이렇게 끝나는 말들은 most 쓰죠. 최상급에. 알겠어요? 그러니까 아, 이건 least는 little의 최상급입니다. 아, 그래서 least conducive는 가장 도움이 덜 되는 거야. 뭐가? 이렇게 바쁜 거, 바쁘면 창의적 사고에 어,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바쁜 것은 창의적 사고에 도움이 안 돼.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삼 번. 사 번 가겠습니다. Researchers, 연구자들이 있습니다. 어, 연구자들은 have provided, <clears throat> 제공했는데 증거, evidence, 증거를 제공했어요. 자, that은 동격 접속사입니다. 네. When given 되겠습니다. given 주어진 거죠. 주어졌을 때 더 짧은 시간, 그죠? To work, 그죠? Work on 되겠습니다. 뭐뭇에 대해 일하는 거, 힘쓰고 막 이러는 거죠. 창의적 과제에 대해서 <clears throat> 더 짧은 시간이 주어졌을 때 이 subject 되겠습니다. 이 실험 대상이죠. 실험, 피실험자. 피실험자들은 produce, 아, 만들어냈어요. Lower scores, 더 낮은 점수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점수는 뭐에 대한 점수냐면 fluency, 유창성, flexibility, 유연성, 그죠? 유연함. 그 다음에 originality, 독창성. 독창성 시험에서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면 창의적으로 활동을 못한다는 게 시험 결과가 나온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삼 번 대한 실험 결과. 삼 번 내용에 대한 실험 결과. 뭐야? 그러면 시간 없으면 창의적 사고? 사고 못하는 거죠. 그렇겠죠? 아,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창의적 사고를 하고 있어요. 맞죠? 그런 얘기죠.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researchers found, 연구자들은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Students produce, 학생들이 만들어냈어. The most original ideas. 어유, most 가장이죠. 가장 독창적인 사고를 어, 만들어냈는데 later, 후반부에 만들어냈대요. 어디에서? 창의적 과제가 과제를 하는데 그 과제할 때 후반부에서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초반 되겠습니다.
후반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창의적 활동, 활동의 후반부에 뭐야? 창의적, 가장 창의적 생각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야, 결국은. 창의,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요게 뭘 말하는 거냐면, 요게 뭘 말하는 거냐면, 이 말하는 거예요. 창의적 활동은, 창의적 생각은 시간이 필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그 얘기야. 첫 번째 줄에 나와 있잖아. 첫 번째, 첫 번째, 어, 그죠? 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My own experience of teaching composition. 내 자신의 경험이 있었는데, 무슨 경험이냐면, 가르치는 거, composition, 이게 작곡이죠? 작곡 가르치는 건데, 누구에게 가르쳤어? 아이들에게. 근데 그 경험이라는 것이, 나의 그 경험이라는 것이 provide, 제공하는 거야. 그죠? Anecdotal evidence 되겠습니다. 일화적 되겠습니다. 이거는 일화적 증거를 제공해준다. 자, 여기서 일화가 뭐냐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죠, 이거. 일화는 에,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요? 자, 그러니까 이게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는 얘기 한마디로. 네, 일화적 그 증거라는 것이 제공해 준다는 얘기입니다. To support 되겠습니다. 이렇게 support. 제, 아, 이거 잠깐만요. 지지해 주는, 그죠? 뭐를 지지해주는 일화적 증거를 제공해 주냐면, 뭘 지지해 주는 거냐면, notion, 개념, 개념을 지지해 주는데 그 개념이 도대체 뭐냐? that은 동격 접속사입니다. that이라는 개념을 지지해 주는 거야. 그 개념은 뭐냐면, 그들은 아이들이죠. 아, 여기 그들은 아이들이죠. 아이들은 아이들은 need, 필요하다는 얘기죠. 뭐가 필요할까? significant, 상당한, amount, 양이죠. 양의 시간이 필요한 거야. 무슨 시간? undisturbed, 방해를 받지 않는. 뭐 할 때? When composing, 작곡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I often have had a difficult time 되겠습니다. 요거 숙어인데 have 음, a difficult time ing. 자, 요거는 뜻이 뭐냐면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이런 뜻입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야, 나 참 어려움을 겪었어. Convince, 납득, 확신 시키다 이런 뜻인데요. 학생들한테 납득시키는데 참 어려움을 겪었어. 뭐 하는 거? 학생들한테 뭐 take a break. 학생들이 휴식을 취하게 하는데 그걸 애들한테 납득시키는데 좀 어려움을 곤란을 겪었어요. Even 심지어 after 뭐뭐한 후에도 hours of working on music composition project. 그죠? Hours, 그죠? Hours of 여러 시간. Of니까 의미다. 그러니까 한 시간이 아니고 되게 여러 시간 동안에, 그죠? 한 거예요. 뭐죠? Working on composition. 작곡 그 프로젝트를 working on. 그냥 한 거예요. 뭐죠? 이거 어, 그냥 하는 거죠. 하다. 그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계속 작곡 프로젝트 했는데도 그럼 좀 쉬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도 애들이 안 쉬려고 그래가지고 참 음, 어렵다. 어려운 점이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